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루벤스 교육 채널. 자, 오늘 강의를 맡은 어, 상담사 동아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타로 카드를 알아볼 건데요. 자, 오늘 알아볼 카드는요, 어, 웨이트 타로 카드 메이저 칠 번 어, 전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겁니다. 제가 어, 늘 설명드리고 있지만 이 타로 카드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, 어, 세 가지 관점에서 보통 이제 해석을 합니다. 물론 초보자 기준으로요. 물론 딥하게 들어가면은 뭐 별자리도 있고 뭐 숫자도 뭐 다 있고 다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또 생략하기로 하고, 일단 우리는 어, 초보자분들이 또 타로를 또 친숙하게 또 쉽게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중요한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타로 카드는 우리가 고유한 번호가 어, 있죠. 요번 전차 카드는 고유 번호가 칠 번이고요. 그리고 이 전차는 말 그대로 전차가 나오고요. 전차를 이끄는 장군과 전차를 이끄는 이 두 가지 스핑크스가 있고요. 주변 배경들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여기서 키워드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키워드는 보통 이제 요, 요런 류, 요런 류의 키워드가 있을 거예요. 첫 번째는 이제 승리, 그 다음에 전진, 어, 그 세 번째는 이제 욕망. 요런 이제 다, 어, 단어의 어감 차이는 있겠지만 대충 이제 요런 이제 뉘앙스로 보통 이제 표현들이 좀 많이 돼서 책에 정리되어 있습니다. 보통, 어, 저도 타로 책을 되게 많이 또 찾아봐, 찾아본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보통 이제 요 정도 범주 내에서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왜냐하면요, 일단 이 전차를 이끌고 있는 장군은요, 우리가 두 가지 썰이 있는데요. 한 가지는 이제 그 공을 세워 가지고 이인자에서 일 인자가 되고 싶은, 그리고 더 승리하고 싶은 요런 느낌의 자, 그 사람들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히어로라 그러죠. 그러니까 자기 사랑하는 그 땅과 뭐 백성 이런 것들을 지키는 영웅. 요렇게 우리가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, 뭐, 뭐, 요렇게 봐도 되고요. 두 번째 방향으로 봐도 됩니다. 그래서 그거는 뭐 책마다, 책마다 또 그거기 때문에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썰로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차피 그거나 그거나 어차피 뭐 같, 같은 이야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렇고, 그리고 또 이 흰색과 검은색 어디서 많이 봤죠? 우리가 어디서 봤더라? 그 여사제 있잖아요. 여사제에 우리가 검은 기둥, 흰 기둥 있었죠. 그거는 뭐냐면 그때 우리가 잠깐 좀 떠올려 보면은 흑과 백을 나눈다는 거는 선과 악을 명확하게 나누고 네 편, 내 편을 정확하게 구분한다는 거죠. 그러면 이 전쟁을 나가야 되는 전차도 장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봤을 때 네 편과 내 편이 있잖아요. 그러면 어, 내가 아군은 보호해야 되고 적군은 내가 과감하게 무찔러야 전쟁에서 이기고 살아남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이 전차를 보면은 잘 보시면 배수의 진을 치고 있어가지고 돌아가는 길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내가, 내가 져서, 아니, 내가 지면 죽는 거고 이기면 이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뒤에 하나, 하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를 막고 이제 필사의 그런 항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내가 또 승리하고 싶고 또 앞만 보고 전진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게 이제 기본 개념이고요. 문제는 이제 이걸 우리가 이용해서 어떻게 실전 상담을 또 우리가 할 수 있느냐를 우리가 이제 같이 또 고민을 또 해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어, 두 번째 이야기는 전차 카드 어, 실제 활용, 요거를 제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어, 사실 주제가 되게 많긴 해요. 뭐 운전수 주제가 되게 많긴 한데 우리는 그래도 크게 우리, 우리 초급자 기준이니까 우리가 세 가지만 좀 적용을 해봅시다. 첫 번째는 이제 대인관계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일과 관련된 거죠. 세 번째는 이제 금전과 관련된 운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내가 잘 이해해도 어지간한 특수한 상담이 아니고서는 어, 대부분 다 상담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또 특수한 상담 같은 경우는 또 그때그때 또 대응을 또 해야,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깊이 있는 상담이 또 피, 어, 필요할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인부터 볼게요. 자, 대인은 우리가 사람이죠. 사람 관계, 뭐 친구, 뭐 그다음 연인, 뭐 동료, 가족, 뭐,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내가 관계를 하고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타로 카드를 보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이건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, 자, 욕심 많습니다. 그리고 성공을 하고 싶어하는 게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명예에 대해서 되게 예민해요. 그리고 자존심도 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건드리면, 그냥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생각, 속마음을 알고 싶은 사람을 카드를 뽑아 전차가 나왔는데 나왔다면 이런 부분들을 내가 그 사람과 관계를 가질 때 좀 주의를 하는 것들이 좀 좋아 보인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특히나 어, 전차 카드를 뽑았다면 자존심은 안 건드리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그 잘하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공을 또 인정하고 칭찬해주면 또 친해지기 쉬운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.
일적으로 조금 이제 볼게요. 자, 일은 뭐 이제 대표적으로 뭐 이런 게 있-, 있었어요. 운전수, 운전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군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요런 직군들이 좀 잘 어울린다라고 이렇게 옛날 책에 좀 표현했는데, 뭐 그렇다기보다는 저는 지금은 이제 내가 어떤 직군에서 일을 하든 내가 조금 그 일을 잘하려고 하는, 잘하려고 하는, 그리고 책임감 있는, 그리고 책임감이 좀 과하다 보니까 스스로를 너무 조금, 스스로를 너무 힘들게 하는 요런 상황들이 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같이 보, 보고 좀 고민을 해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어깨에 대한, 어깨에 내려놓은 그 짐도 조금 우리가, 어, 좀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는 것도 좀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다음 적성, 어, 아까 했죠. 그 다음에 자, 취업운, 취업운도 우리가 내가 목표로 하는 곳에 일단은 밀려놓자. 내가 되든 안 되든 일단은 밀, 어차피 전쟁이란 것이 늘 이기면 좋겠지만 질 수도 있고 이, 이, 이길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어쨌든 간에 내가 살아남아서 뭐 다음번 계약을 하든 어쨌든 뭘 하든 어쨌든 내가 살아, 살아있는 게 중요하고 움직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기회를 노리고 목표를 가지고 전진하자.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금전, 투자. 자, 투자는요. 어, 내가 좀 계획한 일이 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좀 밀고 나가야 되고요. 또 주변의 이야기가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좀 흘려드릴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맞다고 가는 길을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금전 운세도 좀 이렇게 좋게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어, 어떤 일을 하시든 좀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보라. 그리고 나의 목표를 가지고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것들이 전차 카드의 가장 핵심이었고요. 어, 지금까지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전차 카드에 대한 개념을 또 이해를 해봤고요. 여러분들이 또 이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저는 또 다음번에도 또 최대한 또 쉽고 유익한 타로 카드 강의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